아이바오, 밤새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아이바오, 밤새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요. 도와줄 테니까. 많이 힘들다, 그지? 아이바오, 많이 힘들어. 아, 그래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몰라, 아이바오. 너무 잘하고 있어. 아이바오, 많이 힘들어. 많이 힘들어요. 응? 아이바오, 너무 잘하고 있어. 응? 아이고, 잘하네, 아이바오. 아이바오, 힘들면 저 도와줄 테니까 얘기해. 응? 잘하고 있어. 아이고, 최고. 어, 푸바오 때는 저기 한 마리가 태어났었는데 지금은 두 마리가 태어나서 아마 기쁨도 행복도 두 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한 마리가 태어났을 때보다 쌍둥이가 태어나니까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경기도 용인 에버랜드의 아기 판다 푸바오에게 쌍둥이 자매 동생이 생겼습니다. 에버랜드는 푸바오의 엄마 아이바오와 러바오 사이에 쌍둥이 암컷 판다 두 마리가 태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멸종 취약종인 자이언트 판다 쌍둥이가 태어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보통 판다들이 쌍둥이를 낳을 확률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최근 몇 년간 프랑스와 일본 등 다른 해외 동물원에서도 쌍둥이 판다가 태어난 사례가 있습니다. 아이바오는 칠 일 진통을 시작한 지 약 한 시간 만인 새벽 네 시 오십이 분 첫째를 낳고 또 여섯 시 삼십구 분쯤 둘째를 출산했습니다. 아기 판다 자매의 몸무게는 각각 백팔십 그램과 백사십 그램입니다. 현재 약 구십팔 킬로그램에 이르는 푸바오는 백구십칠 그램으로 태어났습니다. 아이바오는 최근 수면량이 많아지고 식욕이 떨어지는 등 임신 가능성을 보여 그간 판다월드 내실에서 생활하며 사육사와 수의사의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에버랜드 동물원은 지난 이천이십 년 푸바오 출산 당시 쌓아왔던 번식 노하우를 바탕으로 올해 새 생명의 탄생을 준비해왔습니다. 푸바오 할아버지로 불리는 에버랜드 강철원 사육사는 국내 최초로 쌍둥이 아기 판다가 태어나 기쁘다며 국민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하는 판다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잘 보살피겠다고 말했습니다. SBS 정혜경입니다.
아이바오 많이 힘들어. 너무 잘하고 있어. 아이바오 밤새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많이 힘들다 그지? 아이바오 많이 힘들어.
어, 용인 에버랜드의 판다 푸바오의 일일 매니저 채용 경쟁률이 무려 사천오백사십 대 일을 기록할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행복을 주는 보물이라는 이름의 이 푸바오, 이천이십 년 국내 최초로 자연분만을 통해 태어난 아기 판다입니다.
중고거래 플랫폼이죠. 당근마켓에 따르면 푸바오의 일일 매니저 아르바이트 세 명을 모집하는데 총 만 삼천육백 명이 몰렸다고 합니다. 최종 선발된 세 명의 합격자들은 어제와 오늘 이틀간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씩 푸바오를 돌보게 됩니다. 또 이달 이십 일 세 번째 생일을 맞는 이 푸바오를 위해서 판다 할아버지로 유명한 강철원, 송영관 사육사와 함께 선물과 식사를 준비하는 업무를 맡는다고 하는데요. 다만 푸바오의 안정을 위해서 만지거나 다가갈 수는 없습니다. 푸바오의 매니저 자리는 지난 유월 당근마켓의 채용 공고문이 뜨자마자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시급으로 당근마켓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원금인 당근머니 오십만 원이 지급이 되지만 네티즌들은 푸바오와 함께 할 수 있다면 돈을 내고라도 가겠다, 알바비 안 받아도 되니 생일을 챙겨주고 싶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언제 나와요? 네. 귀여워. 나 귀여워. 나 쟤 안아보고 싶어. 안다가 너 갈비. 안다가 나 대나무 날려보니까 엄청 뭐 내가 지금
소리 지르지 마라. 아니다, 푸바 봐봐. 인형 같다, 아니다, 그치?
저희 거의 오자마자 바로 찍는
껍질 벗기는 거 봐. 궁금해, 먹어보고 싶어.
가족 단위로 하는 게 저희는 좋아서 저희 여기 네.
오클릭 마지막 검색어는 아기 판다의 외출입니다. 지난해 칠월 우리나라 에버랜드에서 태어난 아기 판다 푸바오가 오늘 생애 처음으로 바깥 나들이를 가-, 나갔습니다. 푸바오는 국내 유일의 자이언트 판다 커플인 러바오와 아이바오 사이에서 태어난 국내 최초의 암컷 판다 이 세인데요. 태어날 당시 몸무게는 백구십칠 그램이었지만 생후 오 개월쯤 지난 지금 약 오십 배 체중이 증가해서 지금은 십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푸바오는 최근엔 엄마와 떨어져 혼자 걸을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하게 자라는 중인데요. 그동안엔 푸바오의 모습이 동물원 에스엔에스에 공개되었고 누적 조회수가 오천만 뷰를 넘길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젠 푸바오의 모습을 실제로도 볼 수 있게 됐는데요. 동물원 측은 신축년 새해를 맞아 하루 다섯 시간 정도 푸바오가 엄마와 함께 생활하는 모습을 일반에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은 푸바오의 적응 정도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조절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누리꾼들은 너무 귀여워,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자라렴, 오 개월 만에 그야말로 폭풍 성장했구나, 어미의 사랑 덕분인 듯 이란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오클릭이었습니다. 지난해 칠월 국내에서 처음으로 아기 판다 푸바오가 태어났는데요. 푸바오가 사육사에게 놀아달라고 조르는 근황이 공개됐습니다. 오클릭 첫 번째 검색어는 놀아달라고 조르는 판다입니다. 경기 용인 에버랜드에 살고 있는 아기 판다 푸바오입니다. 푸바오가 몸무게를 재고 있는데요. 사육사가 올라가서 균형을 맞출 수 있게 도와줍니다. 몸무게 재는 걸 끝내고 사육장 바닥에 내어, 내려놓으려고 하는 순간 푸바오가 사육사의 다리를 붙잡습니다. 두 팔로 힘껏 잡는 게 전혀 놓아줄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 놀아달라고 떼쓰는 것 같은 푸바오의 천진난만한 표정과 사육사의 훈훈한 모습을 담은 영상은 조회수 사백사십만 회를 넘어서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미국과 인도, 캐나다 누리꾼들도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는데요. 누리꾼들은 바지가랑이 붙잡는 판다는 처음이야, 애절한 표정이 압권이네요. 이렇게 귀여우면 안 놀아줄 수 없을 듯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 생일을 맞은 아기 판다 푸바오 앞에 돌잡이 상이 차려졌습니다. 푸바오는 상에 마련된 네 가지 음식의 냄새를 맡더니 자기 이름의 뜻인 행복을 주는 보물에 걸맞게 행복을 의미하는 빵을 선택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생중계된 온라인 돌잔치에는 삼천 명이 넘게 들어와 생일을 축하해줬습니다. 지난해 칠월 이십일 국내에서 태어난 최초의 아기 판다 푸바오는 귀여운 외모와 앙증맞은 행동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귀엽게 생겼어요.
어, 생각했던 것보다 또 어때?
어, 귀엽고 깜찍해요.
처음 봤는데 좀 잠들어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너무너무 귀엽고 뒷모습도 다음에 크면 또 보고 싶어요.
태어날 당시 푸바오는 몸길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몸무게는 백구십칠 그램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을 넘을 정도로 덩치가 커졌습니다. 일 년 사이에 무려 이백 배 넘게 성장한 것입니다. 혼자서도 나무를 쉽게 타고 주식인 어미젖 이외에 대나무와 죽순을 먹는 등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푸바오 같은 경우는 워낙 엄마가 케어를 잘 했고, 어, 그 다음에 건강검진을 할 때마다 정상 케이스에서 벗어나지 않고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푸바오의 엄마 아빠 판다 아이바오와 러바오는 지난 이천십육 년 한중 친선 도모의 상징으로 우리나라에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천육백일 일 만에 자연 번식으로 푸바오가 태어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판다 푸바오에 대한 중국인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중국 인민일보가 푸바오와 사육사의 사연을 공개하면서부터입니다.
푸바오, 푸바오 它一点大便量大概二十公斤左右，最大。
중국인들은 한국에서 잘 키워줘 고맙다는 댓글 등을 달았는데 여기엔 다른 뜻이 있기도 합니다. 빠르면 일 년 정도 뒤엔 푸바오가 중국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우리 동물원이 자연분만에 성공해 애지중지 키운 판다를 왜 돌려보내야 하는 걸까요? 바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판다는 중국의 소유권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워싱턴 조약에 따라서 희귀동물을 팔거나 기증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희귀동물인 판다를 친선의 상징으로 다른 나라에 선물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해 이십일 개국에 칠십여 마리의 판다가 있는데 이게 말로는 선물이긴 한데 사실상 대여를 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 돈으로 매년 십삼억 원을 중국에 줘야 합니다. 일종의 대여비인 건데요. 반환 조건도 철저합니다. 푸바오의 부모인 러바오, 아이바오는 지난 이천십육 년 들여올 당시 십오 년의 대여 기간을 정했습니다.
새로 태어난 판다의 경우엔 대여 기간이 사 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살인 푸바오가 내년에 중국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지난달엔 일본에서 태어난 판다 샹샹이 반환되자 중국 언론은 대대적으로 보도에 나섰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이 판다를 일종의 돈벌이 도구로 삼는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 판다를 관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판다를 이제 빌려주는 그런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일 년에 약 백만 달러 정도의 임대료를 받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상당히 음, 큰 가격이기 때문에 아, 이거를 이제 부담스러워하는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판다 한 마리를 키우는데 최소 사십억 원이 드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캐나다는 판다를 조기 반환했습니다. 판다의 건강이 나빠지면 양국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삼 년부터 미국 동물원에서 살던 판다가 지난달 초 갑작스레 죽으면서 중국인들이 크게 분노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전문가를 보내 공동 부검까지 참여하는 등 외교 문제로까지 비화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뉴빌더 전연남입니다.